내 거냐? 내 거냐? 내 거냐?
아, 미안, 미안. 아.
자, 아, 마지막 게임 인사 한번.
네.
안녕하세요.
노원구 하계동에서 마더자 테니스장에서 코치를 하고 있는 유성훈이라고 합니다.
압구정 클레이 테니스에서 코치를 맡고 있는 김상엽이라고 합니다.
아, 압구정 클레이. 자, 이제 마지막 게임입니다. 청무의 바람은 날아갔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아, 앞에 경기를 보니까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지난번에도 와가지고 긴장해가지고 좀 잘 못 쳤던 것 같은데.
맞습니다.
오늘은 긴장 안 할래나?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좀 우리 좀 봐줘야지.
제가 아끼던 후배들이었거든요. 요 지금 여기 학교 후배들이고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 안동, 안동이, 안동이야 둘 다?
아니요, 저는 천안입니다.
야, 천안. 아, 여기는 순양대, 순양대 그쪽이고.
천안인데 예, 선수 때 같이 했던 애들.
아, 김상엽은 뭐 유망주였었지.
예.
주니어 때 뭐 잘했지.
아, 아닙니다. 아니, 아닙니다.
마지막 게임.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예. 자, Up.
Up 하겠습니다.
지쳤다, 이제 지쳤어. <laughs> Up, down. 우리 서브.
서브 이렇게.
오케이. 아휴, 지쳤어.
아, 뭐 씨. 오케이, 넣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좋아, 좋아.
까비 까비 아, 뜬다, 뜬다.
나이스.
날라, 날라.
아, 이렇게 하겠습니다. 서브 받을게요.
응.
어디야?
오씨, thank you.
아, 죄송합니다.
유!
헤이.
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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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같았는데, 아, 쏘리, 쏘리.
아니 아니. 서브 티 넣을게요. 오케이.
유.
아, 싼다.
아, 좋네. 디펜스 좋네.
그러니까.
디펜스 좋아.
서브 티 넣을게요.
오케이.
파이팅.
뻗어볼게.
됐어, 됐어.
에이.
하나 따볼게.
오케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백리턴이 좋았어.
좋아 좋아, 잘하고 둘 다 잘하고 있어. 오 대 오는 가겠다.
안녕하세요.
에이, 들어와.
죄송합니다.
D. 아이스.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내가 잘못했어.
아, 떴어, 떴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네, 인사 한 번만, 인사 한 번만 하자. 더블 게임.
헐. 아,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 와, 씨.
여기, 여기, 여기.
헤이. 나이스.
무리하지 말 거야.
오케이, 오케이.
어깨 빠지겠다. 아, 쳐다보니까.
바디.
와이드, 와이드, 와이드.
바디. 오케이, 오케이.
미안, 미안, 미안. 됐다.
아, 미안해. 미안, 미안. 가운데로 주네.
아,
나 와이드 한번 더 넣게. 아, 처음 이렇게.
헐.
아, 초수가 하나도 안 나네. 아, 온다. 아니, 아니, 아니.
아웃.
미안, 아, 초수.
리턴 잡자. 똑같이. 화이팅.
쏘리, 쏘리.
백인데.
네.
줄까? 아, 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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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샷, 샷.
가이, 가이, 가이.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아.
붙어야 되겠네.
티.
네.
클럽.
오케이. 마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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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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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나이스 커버.
아, 어디로 주냐?
와이드.
네. 어, 산다, 산다, 산다. 어, 산다, 산다, 산다.
어, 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거, 이거 긴장은 풀리네.
아.
티 한 번 더.
오케이.
아, 아까비.
아, 미안, 미안, 미안. 그냥 뛸 거 앞으로.
와이드 한 번 더.
네.
유! 자!
야, 이거를! 아, 야, 이거를!
하나만, 하나만. 오케이, 오케이.
미안, 미안.
네.
네.
쏘리, 쏘리.
됐다, 됐다.
샷. 샷.
주황색만 보고 쳐. 이 라인은 그냥 없다 생각해.
아, 시기를 빠르니까.
그죠?
어.
와이드.
오케이.
죄송합니다.
아, 뜨냐 이게.
아, 이래.
오케이.
형! 형!
아, 뭐해, 뭐해.
아, 이거 형 건데, 그죠? 죄송합니다.
아, 뭐해, 뭐해.
까비, 까비, 까비.
미안, 미안, 미안.
아니야, 아니야.
준비, 준비.
미안해.
아.
와.
아, nice, nice. Nice, nice.
와.
아, nice, nice. 아, nice, nice. Nice, nice.
괜찮아, 샤.
와, 잘했는데.
어. 미안, 미안, 미안.
대박이다.
어, 씨, 그 까닥불 잘 치네.
그니까요.
어디?
지.
예.
까비, 까비.
아, 알았는데. 근데.
까비, 까비.
어디, 어디? 사인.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옛날에 주니어 때도 이런 거 좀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상엽아 옛날 생각 좀 난다, 옛날 생각.
아, 아,
없어, 없어.
어디 갈 거야? 오케이. 우리. 아.
J! J!
아, nice, nice.
J!
아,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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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끝까지 꺾었다, 진짜.
아, 씨.
나오길래, 와, 씨.
나 지금, 나 지금 급, 급해져가지고 깜짝 놀랐어.
바이. 바이. 어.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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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응.
아, 저분 저렇게 쉽게 치냐.
그냥 바디.
오케이.
힘있게 할게요. Nice. 포바디 한번 갈게요.
육! 육!
아웃!
샷, 샷.
하나씩 잡아보자.
버바디 한번 갈게요.
응?
야.
놓고, 준비. 아, 씨. 놓고, 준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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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Nice, nice, nice.
잘 친 것 같은데도.
잘 못 쳐봐.
돌려보자.
예.
쏜다. 쏜다.
넘어가기 전에 친 거 아니야?
아, 아, 아슬아슬했어요.
넌 나중에 카메라 다 확인한다.
오케이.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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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이거 작도.
아, 둔하다, 둔해.
서브게임 너무 아쉽다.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괜찮아, 괜찮아. 잡아.
하나, 하나, 하나 차이자.
오케이, 오케이.
됐어, 준비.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그렇지.
아웃이야, 아웃.
어, 아웃이야.
아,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를 왜 받아.
볼. 티.
아, 씨.
볼, 볼, 볼. 미안, 미안.
살짝 나갔어. 오, 이거 댓글 논란이 있어요, 지금.
근데 치고 나서 그러지 않았니? 모르겠어, 몰라. 뭐, 애매, 뭐 나중에 한번 보자.
티, 티, 티.
아, 제.
볼, 볼.
아, 진짜 안 들어간다.
오케이. 나이스 발리.
헤이! 헤이! 샤! 헤이! 샤! Nice, nice.
무릎만 괜찮았으면 좀.
오케이, 오케이. 아, 와이드, 와이드가 제일. 지킬게.
어.
아! 야, 다리가 안 가냐, 씨.
일단 뛸 준비 내가 할게.
오케이, 오케이.
어.
천천히.
아, 백엔드?
네.
아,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
아, 오늘 이미지 좀 안 좋아지는데? 아.
아, 그렇게 안 아파.
아, 미안, 미안.
생각보다 안 아픈데?
오케이, 오케이. 아, 쏘리, 쏘리.
이거는 미안한데 상엽이가 잘못 친 거야.
네, 맞습니다.
아, 그거 맞아.
어, 그 앞에서 나가는데 fifty love.
미안, 미안, 미안.
Good 준비.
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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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형님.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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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간다, 간다.
아, 그냥 쳐야 되는데 자꾸.
아니야, 아니야.
센터를 많이 노려, 센터.
와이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하나 잡아줘.
해볼게, 나이스, 나이스.
몸쪽?
네.
까비, 까비.
아, 오른쪽.
바디야, 바디야.
나이스 바디.
와, 진짜 예스, 코스를 예상할 수 없지 않냐? 오케이.
그러니까, 아, 미안, 미안, 미안.
내가 잡아볼게.
아.
백엔드 나가.
됐다, 준비.
아, 야. Sorry, sorry, sorry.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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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아, 알았는데.
아, 좀 빨랐어. 빨랐어, 빨랐어.
하나, 준비만 해줘.
오케이, 준비해줄게.
몸쪽 안 간다.
네.
아, 미안, 미안. 아, 씨. 내가 해?
너가 해, 지금 괜찮아.
오케이. 호요! 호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백핸드.
네.
Nice, nice. Nice.
저길로 주네.
아.
아.
너무 잘했어. 너무 멋있어, 좋아.
와.
야, 첫 서브 근데 넣어야 돼.
그렇지. 어, 맞아.
퍼스트가.
응. 그냥 지킬까, 계속?
지키자, 지키자.
응, 알았어.
아, 너가 무리할 때 나.
알았어.
샷, 샷. Nice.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return.
유! 유! 아! 아!
에이. 미안, 미안, 미안.
Good try, good try, good tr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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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ice, nice. 다시, 다시.
발리 절었어.
아, 절었어?
어디, 어디?
네가 편한데.
티 바디.
어.
아.
Nice return.
이거 잘했다.
미안, 미안.
아니야, 아니야.
미안, 바디.
어, 그래.
아.
Nice.
Nice, nice. 해봐, 해봐.
아, 치.
해봐, 해봐.
오케이, 오케이. Wide, wide, wide.
아이. Nice.
자, 자.
아이. Nice.
자, 자.
Nice.
자, 자, 자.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수고, 수고.
수고했다, 수고했다.
수고, 수고, 수고. 자, 우리 얼라들 어땠어요?
결의를 다지고 나왔는데 역시 레전드 두 분은 저희한테 벅찼던 것 같습니다.
네. 어땠어? 요번에 또 나왔는데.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못 나올 것 같아요.
이제 두 번 정도 나와서 지면 좀 받지 말자. 아, 진짜.
저는 한 번 더 도전해 보겠습니다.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감사합니다.
야, 아니 근데 젊으니까 와, 빠르다, 빨라. 아, 그러니까 부담스러워. 그리고 계속 준비를 해야 되니까 이거 아,
더 잘하시던데.
어?
<laughs> 더 잘하시던데.
뭘 잘해. 아, 그 네 번째한테 깜짝 놀랐잖아. 네 번째 팀한테. 네 번째 팀하고 하면 어때요?
비슷비슷합니다.
아, 진짜?
네, 네.
우리가 잘한 거네.
그러니까 제가 네 번째 팀 때문에 정신을 좀 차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한번 그렇게 되면 그 다음 때 또 딱 집중이 되더라고.
아,
어.
저희가 먼저 할 걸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그랬으면 또 다르지, 진짜.
아,
저 어땠습니까?
오랜만에, 예, 이게 저도 모르게 시합 때 하는 버릇이 조금씩 나오더라고요.
그 후배들하고 하니까 좋지, 또. 음, 음,
예, 어, 그리고 또 형택이 형이랑 이렇게 또 실전처럼 해서 너무 재밌는 경기였고, 또 후배님들 그리고 또 선배님들이랑 또 너무 실력들이 해서 저는 계속 운동을 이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이게 해두고 있어야 된다니까.
이거는 지금, 예, 예.
자, 총무님 어떻습니까?
처음에 혹시나 해서 말씀드렸던 내용이
뭘 혹시나야.
오늘 결과가 오 대 영이라서 예, 좀 안타까운데 제가 안 나갔기 때문에 또, 아, 또 제가 한번 나갔으면 또, 아, 그래도 재미있게 다들 열심히 잘한 것 같아서 좋은 내용도 많이 만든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아, 그래서 더 박빙이 아니었을까. 음. 처음부터 끝까지 되게 집중해서 한 게임이었고, 오늘은 진짜 쉽게 하는 게임이 없었고, 너무나 재밌었고, 거스르는 타선이 없었습니다. 예. 임용규 코치도 마지막 한번.
두 번째 머드리 출연이었는데 최근 들어 제일 재밌는 경기를 했고, 왜 제가 나올 때마다 자꾸 이러는 거죠?
그리고 좀 센 팀들이 나왔어.
아, 이제 부를 때마다 너무 긴장이 돼요. 긴장, 무슨 대회 준비하듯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또 한편으로는 또 안동고로 해서 한번 출전을 또 해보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이 오늘.
그러니까, 예. 음. 아, 야. 그럼 우리는 뭐 끝나는 거지. <laughs> 건순이도, 아, 건순이도 안동이네. 이런. 어, 야. 아무튼 뭐 오늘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팀이 뭐 네 명이 안 왔다 이러면서 슬쩍 떠들고 가더라고. 그럼 다음번에 한번 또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
됐습니다.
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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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
됐습니다.